안녕하세요. 경력 단절 2년차 안은영입니다. 아가씨 때부터 백화점 의류사원으로 일을 했습니다. 경력을 많이 쌓아서 매니저 승진을 코앞에 두고 있었습니다. 결혼을 하고 나서 아기가 태어났습니다. 양육을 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일을 그만두게 되었는데요. 아이가 크고 나니 일자리를 찾고 싶었습니다. 찾아보니 마트 캐셔랑 생산직에 일을 할 수가 있게 됐다는데 선뜻 망설여지더라고요. 이대로 경력 단절되는 게 무서웠습니다. 저는 아이들을 돕는 보육교사가 꿈입니다. 그런데 뭘 준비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또 어린이집에서 저를 받아줄지도 모르겠어요.
방법이 있어요.
그게 뭔데요?
너와 나의 연결고리라고 외치면 됩니다.
너와 나의 연결고리!
상담사님 고민 의뢰자 영상입니다.
네. 꼭 예전에 제 모습을 보는 것 같아요. 저도 육아 때문에 경력이 단절됐었거든요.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로 오세요. 육아 가사 등으로 경력이 단절된 여성들을 위해 직업상담, 직업능력 개발훈련, 복지지원 서비스 등 종합적인 취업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는 여성 취업 전문기관입니다. 여기 오시면 먼저 구직 상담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희망 직종에 대한 심층 상담을 통해 구인 동향을 알려드리고 취업을 하고 싶으나 어떤 분야로 할지 막막한 여성들은 취업 코칭 프로그램을 연계하여 적성 검사와 자기 분석을 통해 면접 스킬과 이미지 메이킹을 도와드립니다. 저는 결혼 전 아웃소싱 회사에서 일을 했었는데요. 결혼과 동시에 출산과 육아로 인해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꽤 오랜 시간 동안 경력이 단절되었어요. 하지만 아이가 성장할수록 구직의 필요성을 절실히 느낄 때쯤 지인의 소개로 창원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를 찾아오게 되었어요. 혼자 구직할 때는 너무 외롭고 막막했는데 취업 상담 선생님의 도움으로 다양한 기업체에 지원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어요. 때마침 창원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에 취업 상담사 구인이 있다는 정보를 받게 되었고 좋은 기회다 생각하고 지원하게 되었어요. 현재는 신입 상담사로서 만족하며 일하는 중이에요. 생산직, 사무직, 미화직, 보육교사 등 그러니까 이름만 경단녀지 아가씨 때 취업할 수 있었던 걸 그대로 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있어요. 경력 단절 여성들은 워낙 취업 의지가 높기 때문에 그들을 고용한 기업에서도 좋은 반응입니다.
결혼했다고 꿈 못 꾸란 법은 없죠? 꿈꾸는 여성은 아름답습니다. 창원여성 새로일하기센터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집 밖으로 나오세요. 너와 나의 연결고리.
여기 상담사님 영상 있습니다.
아, 네. 경력 단절로 인해 취업하기가 너무 힘들었는데 취업 상담사 선생님께서 진로 상담이나 취업 정보를 많이 주셔서 도움이 되었습니다. 경력 단절 여러분, 우리 일터에서 만나요. 너와 나의 연결고리.